요즘 많이 힘드시죠? 아무리 참고 견뎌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 앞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남들은 잘 살아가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 싶고요. 밤마다 찾아오는 걱정과 후회가 나를 짓누를 때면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울 때도 있죠. 그럴 땐 이렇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나 지금도 잘 버티고 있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글을 듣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충분한 증거입니다. 삶에 지친 당신에게 부처님의 말씀이 작은 등불이 되길 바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괴로움은 집착에서 온다. 우리는 마음속으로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이대로는 안 돼. 더 나아져야 해. 하지만 그 갈망이 때로는 우리를 더 지치게 만들죠. 지금 이 순간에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마음은 계속 흔들립니다. 삶은 결코 완벽하지 않습니다. 항상 흐리고 바람이 불고 갑자기 비가 오기도 하죠. 그게 바로 인생입니다. 좋은 날이 오기를 기다리기보다 흐린 날 속에서도 따뜻한 찻잔 하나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슬픔도 결국에는 흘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아픔이 당신을 무너뜨릴 것 같아도 그 안엔 분명 배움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고통을 피하지 마세요. 그 고통이 결국 당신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테니까요. 바위는 태풍에 쓰러지지 않습니다. 바위는 흔들림 속에서 자리를 지킵니다. 당신의 마음도 그렇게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번, 그저 고요하게 숨 쉬어 보세요. 지금 숨 쉬고 있는 나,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생각을 멈추고 감정을 바라보세요. 마음속 불안은 거절당한 감정이 아니라 그저 이해받지 못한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이해받지 못한 내 마음을 내가 먼저 안아주는 연습부터 시작해 보세요. 누군가에게 사랑받지 못해 괴로운 게 아니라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해 더 힘든 겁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을 돌보는 자가 세상을 돌볼 수 있다. 당신이 먼저 당신을 아껴줘야 세상도 그 마음을 알아줍니다. 지금 이대로의 나를 부정하지 마세요.
비바람 속에서 자라는 나무는 더 깊고 단단한 뿌리를 가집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지금 힘든 시간은 당신의 뿌리를 깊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그러니 주저앉지 마세요. 그저 오늘 하루 잘 견뎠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은 잘하고 있어요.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길래 이런 고통이 오는 걸까? 그리고는 스스로를 자책하고 자꾸만 자신을 탓하게 되죠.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은 인연 따라온다. 지금 당신 앞에 펼쳐진 이 상황도, 고통도, 아픔도 그저 인연이 만들어낸 결과일 뿐입니다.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지금은 그런 인연이 온 것뿐입니다. 그 인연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아무리 매서운 겨울이라도 봄은 찾아오고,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새벽은 밝아옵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이 어둠도 결국은 빛을 품고 있습니다. 너무 멀리 보려 하지 마세요. 너무 빨리 괜찮아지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어떤지 바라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마음이 괴로울 때는 그 괴로움을 없애려 하지 말고 그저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래, 지금 나는 힘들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조금씩 편안해집니다. 불안은 억누를수록 커집니다. 감정은 밀어낼수록 되돌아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은 파도와 같다. 흔들릴 수는 있으나 휩쓸리지 마라. 지금 당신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면 괜찮습니다. 그건 당연한 일입니다. 다만 그 흔들림에 휩쓸리지 않도록 한 발짝 물러나 그 파도를 바라보는 겁니다. 바다도 고요할 때보다 파도 칠 때 더 살아있죠. 지금의 당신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하루 힘들었다면 내일은 조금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모든 걸 다 잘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는 불안을 키우는 가장 큰 원인입니다. 당신은 당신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은 당신의 길을 잘 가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은 그들의 인연이고 당신의 인생은 당신만의 인연입니다. 자신을 남의 기준으로 재단하지 마세요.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을 스스로 비추는 등불이 되어야 한다. 당신의 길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답도 당신 안에 있습니다. 세상이 시끄럽고 사람들의 말이 거세게 들릴수록 당신 안의 목소리에 더 귀를 기울이세요. 고요 속에서 진짜 자신이 보입니다. 마음이 어지러울수록 그 안에 있는 고요의 씨앗을 바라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괜찮아질 수 있어. 나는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당신의 그 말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소식은 쉴 틈 없이 쏟아지고 사람들은 끊임없이 비교하고 경쟁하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자주 뒤처지는 기분을 느낍니다. 무언가를 해야만 할 것 같고 계속해서 달려야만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춰서 물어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달리고 있는가? 지금 내 마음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바쁨 속에 방향을 잃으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마음은 공허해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눈앞의 일을 분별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라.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지금 내가 마주한 이 상황을 판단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조용히 바라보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판단은 마음을 흔들고 해석은 감정을 왜곡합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때 마음은 비로소 평화를 얻습니다. 당신은 잘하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오래 멈추지 못했을 뿐입니다. 이제는 괜찮습니다. 한 걸음 늦춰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길게 내쉬어 보세요. 그 한 호흡이 마음을 돌보는 시작입니다. 고요는 밖에서 오지 않습니다. 고요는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합니다. 당신이 그것을 바라보지 않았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자가 세상을 다스린다. 지금 당신이 흔들리는 이유는 세상이 혼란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마음이 너무 지쳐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에게 시간을 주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은 시간, 누구에게도 보이지 않아도 되는 시간, 그저 나를 위해 존재하는 시간, 그 시간이 마음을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행복은 언제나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행복은 지금 이 순간 나를 알아주는 일입니다. 행복은 오늘 하루 나를 미워하지 않는 일입니다. 그리고 행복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나는 지금도 괜찮은 사람이다. 불안은 사라지지 않지만 불안을 다루는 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평화입니다. 우리는 누구보다 자신에게 가장 엄격합니다. 작은 실수도 쉽게 넘기지 못하고 스스로를 끊임없이 평가하고 비난하죠. 왜 나는 이것밖에 안 될까? 왜 나는 항상 이 모양일까? 그 말들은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이 매일같이 내 마음에 쏟아붓는 말입니다. 그 말들이 당신을 지치게 하고 그 말들이 당신을 불안하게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에게 자비하라. 그것이 자비의 시작이다. 내가 나를 다그치면 세상도 나를 함부로 대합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면 세상도 나를 존중하기 시작합니다. 삶은 끊임없이 흔들립니다. 하지만 그 중심에는 늘 당신의 마음이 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흔들려도 마음이 고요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돌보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음을 꾸짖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정히 안아주는 연습을요. 당신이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보다 느려도 괜찮고 누군가보다 못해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당신만의 길을 잘 걷고 있습니다. 그 누구의 인생과도 바꿀 수 없는 당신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끔은 모든 걸 내려놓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오늘도 잘 버텼어. 그 말 한마디가 내일을 살아갈 힘이 됩니다. 행복은 크고 거창한 게 아닙니다. 행복은 아주 사소한 순간에 숨어 있습니다. 따뜻한 햇살, 고요한 바람, 누군가의 다정한 말 한마디, 그리고 오늘 하루 무사히 살아낸 나 자신, 이 모든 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행복은 내면에서 피어난다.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불안을 줄이는 가장 좋은 방법은 불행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행복을 발견하는 연습입니다. 불안은 아직 오지 않은 내일에서 오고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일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다면 감사하고, 오늘 하루 쓰러지지 않았다면 스스로를 칭찬해 주세요. 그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정말로 충분합니다. 지금까지 잘 오셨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듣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스스로를 돌보는 첫걸음을 내디딘 겁니다. 누구도 당신처럼 살아본 사람은 없습니다. 당신만의 인생, 당신만의 속도로 충분합니다. 누구와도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은 단 하나뿐인 존재입니다. 지금 겪고 있는 불안도 언젠가 그 시절도 있었지 하고 웃으며 말할 날이 올 겁니다. 그때를 믿고 오늘 하루를 조용히 살아보는 겁니다. 모든 걸 해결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오늘 하루를 무사히 살아낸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삶이란 그런 것입니다. 고요 속에서 피어나는 작은 미소 하나, 잠시 잊고 있던 숨결의 따뜻함, 지금 이 순간 나 자신에게 다정해지는 것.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말씀하신 지혜로운 삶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를 이기는 자가 가장 위대한 승리자다. 당신은 매일의 삶 속에서 그 승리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포기하고 싶다가도 또 하루를 살아내는 당신, 그 모습이야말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이제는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충분하다. 나는 괜찮은 사람이다. 그리고 그 마음을 오늘 하루 동안 꼭 간직해 주세요. 만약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당신처럼 불안한 누군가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조용히 당신 곁에 머무를 수 있도록 말이죠. 오늘 하루도 잘 오셨습니다. 당신은 정말 잘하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마음이 흔들릴 때면 언제든 다시 오셔도 괜찮습니다. 이곳은 늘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부디 오늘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